오늘도 시작해. 굴착기와 함께 안전히 내일. 천천히 꼼꼼히 운행 전, 운행 중, 운행 후 모든 순간을 기억해. 내 손끝에 현장이 안전해지길. 유리창 닦아요. 앞, 옆, 뒤 모두 먼지와 얼룩 깨끗하게. 겨울엔 성에 플라스틱으로 조심히, 마른 걸레로 마무리해. 시야는 넓게, 작업장 한눈에. 후사경 각도 내 눈에 맞게, 카메라 화면 순서대로 확인. 지각 스위치 시계 방향 돌려, 후방 측면 모두 비춰. 디스플레이엔 안전이 보여. 메인 라이트 차폭등 전조등 작업등 경관 방향 지시등 스위치 하나씩 점등 확인. 비상등도 잊지 말고 배터리 방전 오래 켜두지 않기. 제어장치 레버와 페달 파워 작업 사용자 모드 가속 다이얼 브레이크 페달 모든 스위치 위치 확인. 장비 설명서 꼼꼼히 숙지. 운전석 조정 내 몸에 맞게, 발판 손잡이 미끄럼 주의 3점 접촉 승하차 기본. 장비 청결 내 안전의 시작. 운행 전 점검 오늘도 잊지 않기. 도로 위에서는 법규를 지켜. 지정 차선 우측 통행, 속도는 천천 300km 이하. 체만거리 넉넉하게. 급출발 급정지 절대 금지. 작업장 진입 전 지반을 확인. 진화 변형 위험 예측. 연약 지반 피하고 장애물 살펴. 지하 매설물 구조물 주의 유도자 신호 반드시 준수. 주행 중엔 경관등 방향 지시등 후방 카메라 미러로 체크. 작업 반경 3m 이상 사람과 장비 가까이 금지. 버틴 높이 너무 들지 않기. 이상음 진동 냄새가 나면 즉시 잔차 점검 필수. 브레이크 부드럽게 핸들 꽉 잡고 경고등 계기판 주시. 동승자 무단 승차 절대 금지. 교차로 진입 신호 준수. 좌회전은 중앙선 따라 우회전은 우측 가장자리. 앞지르기는 안전할 때만 2차 신호 방해하지 않기. 주행 끝나면 기어 중립 주차 브레이크 확실히 결속. 아웃트리거 플레이 늦으면 버킷도 내려 부마 안전하게. RPM 레버 저속으로. 엔진 시동 off, 키 분리, 운전실 문 단속, 장비 잠금, 유압 누유, 타이어 공기압, 연료 잔량 계기판 확인. 이상 있으면 즉시 신고. 작업장 정리 청결 유지. 발판 손잡이 먼지 땅 장비 차면 조제 폐기물 점검. 오늘도 안전하게 마무리. 내일을 위한 준비도 잊지 않기.
천천히 꼼꼼히 굴착기는 내 손끝에서. 시야 확보, 점등 확인, 제어장치 청결 유지, 법규 준수, 작업장 점검, 이상 발견 즉시 정지. 운행 후엔 장비 정리, 안전이 내일 매일 반복해. 연약 지반 빠지면 버킷 비비암으로 천천히 탈출. 견인 필요하면 와이어 로프 프레임에 걸고 받침대 꼭. 작업 중 충돌 낙하 주의, 유도자 신호, 안전거리. 굴착기와 함께 오늘도 안전 노래처럼 반복해. 내 몸에 익혀. 작업 전 중 한순간도 놓치지 않기. 내가 지키는 현장 모두의 안전. 천천히 부를게 굴착기 운전. 안전이 내일이죠. 오늘도 시작해 굴착기와 함께 안전이 내일. 천천히 꼼꼼히 운행 전, 운행 중, 운행 후 모든 순간을 기억해. 내 손끝에 현장이 안전해지길. 유리창 닦아요. 앞, 옆, 뒤 모두 먼지와 얼룩 깨끗하게. 겨울엔 성에 플라스틱으로 조심히, 마른 걸레로 마무리해. 시야는 넓게, 작업장 한눈에. 후사경 각도 내 눈에 맞게, 카메라 화면 순서대로 확인. 지각 스위치 시계 방향 돌려, 후방 측면 모두 비춰. 디스플레이엔 안전이 보여. 메인 라이트, 차폭등, 전조등, 작업등, 경관 방향 지시등 스위치 하나씩 점등 확인. 비상등도 잊지 말고 배터리 방전 오래 켜두지 않기. 제어장치 레버와 페달, 파워 작업 사용자 모드, 가속 다이얼, 브레이크 페달 모든 스위치 위치 확인. 장비 설명서 꼼꼼히 숙지. 운전석 조정 내 몸에 맞게, 발판 손잡이 미끄럼 주의, 3점 접촉 승하차 기본. 장비 청결 내 안전의 시작. 운행 전 점검 오늘도 잊지 않기. 도로 위에서는 법규를 지켜. 지정 차선 우측 통행, 속도는 천천히 300km 이하. 체만거리 넉넉하게. 급출발 급정지 절대 금지. 작업장 진입 전 지반을 확인. 지마 변형 위험 예측. 연약 지반 피하와 고장애물 살펴. 지하 매설물 구조물 주의, 유도자 신호 반드시 준수. 주행 중엔 경관등 방향 지시등 후방 카메라 미러로 체크. 작업 반경 3m 이상 사람과 장비 가까이 금지. 버킷 높이 너무 들지 않기.
이상음 진동, 냄새가 나면 즉시 잔차 점검 필수. 브레이크 부드럽게 핸들 꽉 잡고 경고등 계기판 주시. 동승자 무단 승차 절대 금지. 교차로 진입 신호 준수. 좌회전은 중앙선 따라, 우회전은 우측 가장자리. 앞지르기는 안전할 때만. 뒷차 신호 방해하지 않기. 주행 끝나면 기어 중립, 주차 브레이크 확실히 결속. 아우트리거 플레이 늦으면 버킷도 내려. 부마 안전하게. RPM 레버 저속으로. 엔진 시동 off, 키 분리, 운전실 문 단속, 장비 잠금, 유압 누유, 타이어 공기압, 연료 잔량 계기판 확인. 이상 있으면 즉시 신고. 작업장 정리, 청결 유지, 발판 손잡이, 먼지 땅 장비 차단 조제 폐기물 점검. 오늘도 안전하게 마무리. 내일을 위한 준비도 잊지 않기. 천천히 꼼꼼히 굴착기는 내 손끝에서. 시야 확보, 점등 확인, 제어장치 청결 유지, 법규 준수, 작업장 점검, 이상 발견 즉시 정지. 운행 후엔 장비 정리, 안전이 내일 매일 반복해. 영약 집안 빠지면 버킷 비비암으로 천천히 탈출. 견인 필요하면 와이어 로프 프레임에 걸고 받침대 꼭. 작업 중 충돌 낙하 주의, 유도자 신호 안전거리. 굴착기와 함께 오늘도 안전 노래처럼 반복해. 내 몸에 익혀. 작업 전 중 한순간도 놓치지 않기. 내가 지키는 현장 모두의 안전. 천천히 부드럽게 굴착기 운전. 안전이 내일이죠. 오늘도 시작해. 굴착기와 함께 안전이 내일. 천천히 꼼꼼히 운행 전, 운행 중, 운행 후 모든 순간을 기억해. 내 손끝에 현장이 안전해지길. 유리창 닦아요. 앞, 옆, 뒤 모두 먼지와 얼룩 깨끗하게. 겨울엔 성에 플라스틱으로 조심히 마른 걸레로 마무리해. 시야는 넓게 작업장 한눈에. 후사경 각도 내 눈에 맞게 카메라 화면 순서대로 확인. 지각 스위치 시계 방향 돌려 후방 측면 모두 비춰. 디스플레이엔 안전이 보여. 메인 라이트 차폭등 전조등 작업등 경관 방향 지시등 스위치 하나씩 점등 확인. 비상등도 잊지 말고 배터리 방전 오래 켜두지 않기. 제어장치 레버와 페달 파워 작업 사용자 모드 가속 다이얼 브레이크 페달 모든 스위치 위치 확인. 장비 설명서 꼼꼼히 숙지. 운전석 조정 내 몸에 맞게 발판 손잡이 미끄럼 주의 3점 접촉 승하차 기본 청결 내 안전의 시작. 운행 전 점검 오늘도 잊지 않기. 도로 위에서는 법규를 지켜. 지정 차선 우측 통행, 속도는 천천히 300km 이하. 체만거리 넉넉하게. 급출발 급정지 절대 금지. 작업장 진입 전 지반을 확인. 지마 변형 위험 예측. 연약 지반 피하고 장애물 살펴. 지하매 설물 구조물 주의 유도자 신호 반드시 준수. 주행 중엔 경관등 방향 지시등 후방 카메라 미러로 체크. 작업 반경 3m 이상 사람과 장비 가까이 금지. 버틴 높이 너무 들지 않기. 이상음 진동 냄새가 나면 즉시 잔차 점검 필수. 브레이크 부드럽게 핸들 꽉 잡고 경고등 계기판 주시. 동승자 무단 승차 절대 금지. 교차로 진입 신호 준수. 좌회전은 중앙선 따라 우회전은 우측 가장자리. 앞지르기는 안전할 때만. 뒤차 신호 방해하지 않기. 주행 끝나면 기어 중립 주차 브레이크 확실히 결속. 아웃트리거 플레이 늦으면 버킷도 내려. 부마 안전하게 RPM 레버 저속으로. 엔진 시동 off, 키 분리, 운전실 문 단속, 장비 잠금, 유압 누유, 타이어 공기압, 연료 잔량 계기판 확인. 이상 있으면 즉시 신고. 작업장 정리 청결 유지. 발판 손잡이 먼지 땅 장비 차단 조제 폐기물 점검. 오늘도 안전하게 마무리. 내일을 위한 준비도 잊지 않기. 천천히 꼼꼼히 굴착기는 내 손끝에서. 시야 확보 점등 확인, 제어장치 청결 유지, 법규 준수, 작업장 점검, 이상 발견 즉시 정지. 운행 후엔 장비 정리, 안전이 내일 매일 반복해. 영약 지반 빠지면 버킷 비비암으로 천천히 탈출. 견인 필요하면 와이어 로프 프레임에 걸고 받침대 꼭. 작업 중 충돌 낙하 주의 유도자 신호 안전거리. 굴착기와 함께 오늘도 안전 노래처럼 반복해 내 몸에 익혀. 작업 전 중 한순간도 놓치지 않기. 내가 지키는 현장 모두의 안전. 천천히 부드럽게 굴착기 운전. 안전이 내일이죠. 오늘도 시작해 굴착기와 함께 안전이 내일. 천천히 꼼꼼히 운행 전 운행 중 운행 후 모든 순간을 기억해. 내 손끝에 현장이 안전해지길. 유리창 닦아요. 앞, 옆, 뒤 모두 먼지와 얼룩 깨끗하게. 겨울엔 성에 플라스틱으로 조심히 마른 걸레로 마무리해. 시야는 넓게 작업장 한눈에. 후사경 각도 내 눈에 맞게 카메라 화면 확인. 지각 스위치 시계 방향 돌려. 후방 측면 모두 비춰. 디스플레이엔 안전이 보여. 메인 라이트 차폭등 전조등 작업등 경관 방향 지시등 스위치 하나씩 점등 확인. 비상등도 잊지 말고 배터리 방전 오래 켜두지 않기. 제어장치 레버와 페달 파워 작업 사용자 모드 가속 다이얼 브레이크 페달 모든 스위치 위치 확인. 장비 설명서 꼼꼼히 숙지. 운전석 조정 내 몸에 맞게. 발판 손잡이 미끄럼 주의. 3점 접촉 승하차 기본. 장비 청결 내 안전의 시작. 운행 전 점검 오늘도 잊지 않기. 도로 위에서는 법규를 지켜. 지정 차선 우측 통행. 속도는 천천히 300km 이하. 체만거리 넉넉하게. 급출발 급정지 절대 금지. 작업장 진입 전 지반을 확인. 지마 변형 위험 예측. 연약 지반 피하고 장애물 살펴. 지하 매설물 구조물 주의 유도자 신호 반드시 준수. 주행 중엔 경관등 방향 지시등 후방 카메라 미러로 체크. 작업 반경 3m 이상 사람과 장비 가까이 금지. 버틴 높이 너무 들지 않기. 이상음 진동 냄새가 나면 즉시 잔차 점검 필수. 브레이크 부드럽게 핸들 꽉 잡고 경고등 계기판 주시. 동승자 무단 승차 절대 금지. 교차로 진입 신호 준수. 좌회전은 중앙선 따라 우회전은 우측 가장자리. 앞지르기는 안전할 때만. 뒤차 신호 방해하지 않기. 주행 끝나면 기어 중립 주차 브레이크 확실히 결속. 아웃트리거 플레이 늦으면 버킷도 내려. 부마 안전하게 RPM 레버 저속으로. 엔진 시동 off 키 분리 운전실 문 단속 장비 잠금 유압 누유 타이어 공기압 연료 잔량 계기판 확인. 이상 있으면 즉시 신고. 작업장 정리 청결 유지. 발판 손잡이 먼지 땅 장비 차면 조제 폐기물 점검. 오늘도 안전하게 마무리. 내일을 위한 준비도 잊지 않기. 천천히 꼼꼼히 굴착기는 내 손끝에서. 시야 확보 점등 확인. 제어장치 청결 유지. 법규 준수 작업장 점검. 이상 발견 즉시 정지. 운행 후엔 장비 정리. 안전이 내일 매일 반복해. 연약 지반 빠지면 버킷 비비암으로 천천히 탈출. 견인 필요하면 와이어 로프 프레임에 걸고 받침대 꼭. 작업 중 충돌 낙하 주의 유도자 신호 안전거리. 굴착기와 함께 오늘도 안전 노래처럼 반복해 내 몸에 익혀. 작업 전 중 한순간도 놓치지 않기. 내가 지키는 현장 모두의 안전. 천천히 부드럽게 굴착기 운전. 안전이 내일이죠.
오늘도 시작해 굴착기와 함께 안전이 내일. 천천히 꼼꼼히 운행 전, 운행 중, 운행 후 모든 순간을 기억해. 내 손끝에 현장이 안전해지길. 유리창 닦아요. 앞, 옆, 뒤 모두 먼지와 얼룩 깨끗하게. 겨울엔 성에 플라스틱으로 조심히 마른 걸레로 마무리해. 시야는 넓게 작업장 한눈에 후사경 각도 내 눈에 맞게 카메라 화면 순서대로 확인. 지각 스위치 시계 방향 돌려 후방 측면 모두 비춰. 디스플레이엔 안전이 보여. 메인 라이트 차폭등 전조등 작업등 경관 방향 지시등 스위치 하나씩 점등 확인. 비상등도 잊지 말고 배터리 방전 오래 켜두지 않기. 제어장치 레버와 페달 파워 작업 사용자 모드 가속 다이얼 브레이크 페달 모든 스위치 위치 확인. 장비 설명서 꼼꼼히 숙지. 운전석 조정 내 몸에 맞게 발판 손잡이 미끄럼 주의 3점 접촉 승하차 기본 장비 청결 내 안전의 시작. 운행 전 점검 오늘도 잊지 않기. 도로 위에서는 법규를 지켜. 지정 차선 우측 통행 속도는 천천 300km 이하. 체만거리 넉넉하게 급출발 급정지 절대 금지. 작업장 진입 전 지반을 확인. 진화 변형 위험 예측. 연약 지반 피하고 장애물 살펴. 지하 매설물 구조물 주의 유도자 신호 반드시 준수. 주행 중엔 경관등 방향 지시등 후방 카메라 미러로 체크. 작업 반경 3m 이상 사람과 장비 가까이 금지. 버틴 높이 너무 들지 않기. 이상음 진동 냄새가 나면 즉시 잔차 점검 필수. 브레이크 부드럽게 핸들 꽉 잡고 경고등 계기판 주시. 동승자 무단 승차 절대 금지. 교차로 진입 신호 준수. 좌회전은 중앙선 따라 우회전은 우측 가장자리. 앞지르기는 안전할 때만 뒤차 신호 방해하지 않기. 주행 끝나면 기어 중립 주차 브레이크 확실히 결속. 아웃트리거 플레이 늦으면 버핏 또 내려 부마 안전하게 RPM 레버 저속으로. 엔진 시동 off 키 분리 운전실 문 단속 장비 잠금 유압 누유 타이어 공기압 연료 잔량 계기판 확인. 이상 있으면 즉시 신고. 작업장 정리 청결 유지 발판 손잡이 먼지 땅 장비 차단 조제 폐기물 점검. 오늘도 안전하게 마무리. 내일을 위한 준비도 잊지 않기. 천천히 꼼꼼히 굴착기는 내 손끝에서. 시야 확보, 점등 확인, 제어장치 청결 유지, 법규 준수, 작업장 점검, 이상 발견 즉시 정지, 운행 후엔 장비 정리, 안전이 내일 매일 반복해. 영약 지반 빠지면 버킷 비비암으로 천천히 탈출, 견인 필요하면 와이어 로프 프레임에 걸고 받침대 꼭. 작업 중 충돌 낙하 주의, 유도자 신호, 안전거리, 굴착기와 함께 음에도 안전 노래처럼 반복해 내 몸에 익혀. 작업 전 중 한순간도 놓치지 않기. 내가 지키는 현장 모두의 안전, 천천히 부드럽게 굴착기 운전, 안전이 내 일이죠.